네, 안녕하세요. 김포에서 사업하고 있는 박재란입니다. 이제 다 들어보셨으니까 돈 벌어야 되잖아요.
네.
저 돈을 좋아해요, 원래가. 어, 돈 버는데 여기 왼쪽 거요? 네. 저는 간단하게 진짜 심플하고 복잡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원래가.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다 보면은 유사나의 보상 플랜 바이너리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바이너리 방식 양쪽으로 내려가면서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지?
돌리, 돌리시면 돼요.
나 끝났어요?
해주셔야 돼요.
많지 않은데. 됐어요. 어, 바이너리 방식이고, 바이너리 방식은 양쪽으로 내려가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소실적 이십 퍼센트 후원 수당. <clears throat> 밑, 어, 양쪽에서 소실적으로 적은 숫자에 있는 포인트로, 어, 수당을 지급을 하고요. 또 중복 매출 인정. 중복 매출 인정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어, 네트를 형성하면서 자동적으로 그 포인트를 하나도 없어지지 않고 다 올라와서, 어, 인정을 받을 수 있고, 잔여 실적 이월은 또 우리가 소실적으로 인정을 하면서 그것을, 어, 후원 수당으로 받았는데 나머지, 나머지 포인트가 없어지면은 조금 또 아깝겠죠. 그러니까 나, 나머지 잔여 실적 이월까지도 그 다음 주로 이월을 해주는 회사입니다. 어, 그리고 예, 어, 추가 비씨는, 어, 유사나의 꽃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 여러 끝까지, 어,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회사고요. 추가 비씨를 주고, 제가 오늘, 어, 소개해 드릴 거는 평생 매칭 보너스라고 일명 피피피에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왼쪽, 왼쪽.
음. 평생 매칭 보너스 제가 오늘 담당한 거는 그거를, 어, 보너스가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제가 그 평생 매칭 보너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내가 가입을 했어요. 내가 가입을 했는데, 어, 등록 후 팔 주 이내 네 명을 후원하고 총 점수의 합이 천육백 포인트가, 어, 달성을 했을 경우에 어, 피피피에스라는 자격을 유사나에서는 주어요. 우리 운전면허증이 있어야지 자격을, 어, 운전을 할 수 있듯이, 어, 유사나에서는 자격을 주는데 이게 없어도 되기는 하지만은 평생 한 번만 해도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주어지는데 그 자격이 천육백 포인트 피씨나 비씨 아무 상관없이 어, 네 명 이상의 후원자, 후원자만 있으면은 어, 피피피에스라는 자격이 주어지고 또 피피피에스라는 자격이 주어졌을 적에는 매칭 그 소개자 밑에 있는 파트너, 어, 나한테 이제 자격이 주어졌어요. 나한테 주, 자격이 주어졌는데 내가 우리 언니한테, 우리 언니한테 소개를 했어요. 우리 언니한테 소개를 했더니 똑같이 어, 박씨의 수입이 네 명한테 소개자를, 네 명한테 소개자를 천육백 포인트를 달성을 했을 경우에, 그랬을 경우에 박씨한테도, <clears throat> 박씨한테도 피피피에스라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그랬을 경우에는 회사에서, 회사에서 박씨의 수입에 평생 수입, 어, 박씨가, 어, 수입을 가져갔을 경우에 거기에 대한 십오 퍼센트를 나한테 보너스로 준다는 그런 자격 조건입니다. 또, 어, 천육백 포인트를, 어, 못했을 경우, 만약에 안씨 같은 경우 팔백, 팔백 포인트를, 어, 했다고 생각을 했을 때 피씨나 비씨나 아무 상관없습니다. 팔백 포인트를 달성을 했을 경우에, 어, 피피에스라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어, 회사에서 만약에 백만 원의 수입을 했을 때 안씨 같은 경우 백만 원의 평, 어, 후원수당을 받아갔을 경우에 십만 원의, 십만 원의 후원수당을 아, 이제, 어, 보너스를 회사에서 준다는 그런 자격을, 부-, 자격 조건이 있는 그런 자격을 달성할 수 있는, 갑자기 꼬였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자격 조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다시 좀 한번 해주세요. 앞으로? 앞으로요? 네, 앞으로요. 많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표가 있듯이 나와 파트너, 나와 파트너가 나, 내가, 어, 피피피에스를 달성을 했을 때 파트너도 똑같이 피피피에스를 달성을 했을 경우에 회사에서 후원을 해주는 보너스가 십오 퍼센트를 평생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또 내가 피피피, 피피에스를 했을 경우, 또 파트너가 피피피에스를 했을 경우에 십 퍼센트를, 어, 주겠죠. 또 여기에서 내가 아무런 조건이 없어요. 자격도 없어. 그랬을 경우에 회사에서 파트너가, 어, 자격을 가졌을 경우에는 오 퍼센트까지 줍니다.
또 그런 경우도 있고 나와 파트너가 또 반대로 피피에스를 했거나 피피, 어, 피피피에스를 했거나 피피에스를 했을 경우에 최소 이 점 오 퍼센트의 어, 보너스까지 준다는 그런 좋은 회사가 어디 있겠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또, 어, 무한정, 명수의 제한 없이 그런, 어, 명수의 제한 없이 무한정 있는, 어, 보너스를 줄 수 있는, 어, 회사라고 예, 회사입니다. <laughs> 어, 공정하고, 어, 어, 유사나의 보상 플랜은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여러 가지의 보너스가 있지만은, 어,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매칭 보너스에, 어, 보너스를 받으면은 너무나 좋겠다고 이, 이, 이 조건은 여러 가지의 조건이 있지만은 어, 가입 후 팔 주 이내에 해놓으면은 평생 동안 한 번만 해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도 상기시켰으면 좋겠습니다.